전쟁은 정통성 없는 놈들이 정통성 세우려고 하는 기야야.
아, 그것이 정치적 경륜이제.
하루간 멀다고 쳐들어와 남의 백성 채 죽이는 게 정치적 경륜이가.
아, 즉위 초기에 정권 장악하고 국론 통일하려면 다들 하는 거 아니여?
대야성에서 내 딸내미 죽이 빈 거 벌써 잊어빈나.
누구 신라 시벌놈들 554년 옥천 땅에서 우리 고조할아버지 성왕을 죽여서 어디다 묻었어? 지난 100년 동안 너희 조상하고 우리 조상하고 전쟁하면서 있었던 일 한번 시부려 볼까?
니캉 내캉은 같은 하늘 아래서 살 수 없는 존재대.
住口！这次朕的介入是看你们太放肆了，朕要来个明白。
아, 뭘 까라는지 구체적으로 말해보란께?
朝规问题，朝规是若小国对我大唐表示顺应，你百济为何私通高句丽而阻挡新罗的朝规吗？高句丽不听从我大唐的劝阻，兴建千里长城，而引起邻国的紧张局势。
내래 성을 쌓았던 까 부수건 너래 무슨 상관이야. 한번 해보자 이기야.
저놈이 감히 황제에게
뭐이여들에?
住口！今天朕要宣布，高句丽汉百济是危害天下之虚之，罪恶之首。
하면 젊어들은 저거 악의 축정도가 아니라 악의 덩어리라 카이.
어라! 산동성을 출발한 당나라 배들이 시방 인천 앞바다 동물도에 닻을 내려버렸으라.
당나라 배가 정확하니 2858척이고 배 한 척당 대충 70명씩 타고 있으니까 군사의 쪽수가 무려 어말나게 많다께요. 어말나게 많다께요.
자, 여가 고구려 평양성, 여가 우리 사비성. 그러니 말이야. 배를 댄 인천 앞바다가 떡하니 중간이란께. 그러면 시방 목표가 고구려요? 아님 백제요?
백제를 치려면 이짝 기벌포에 배를 대지. 열쳤다고 인천 앞바다에 배를 댄단가?
아, 저기 그 시기 그게 있잖아요.
아거야, 아거야. 보호하다 전쟁 끝나버렸다 이놈아.
거시기 있잖아요.
신라군들이? 이?
야, 그 신라군들이 아 있잖아요.
아, 있기는 무엇이 있어?
남한강 쪽으로 올라가본다고? 이?
야,
들었지? 여기가 남한강이여. 이 길로 쭉 올라간다잖아. 당나라와 신라가 수륙협공으로
목표가 고구려의 백제요.
남한강의 신라군이 시방 탄현으로 남하하고 있단게요.
당나라 대선단이 기벌포를 향해 남진하고 있다게요.
금돌성 김춘추 산하 병력들도 이 탄현 쪽으로다가 남하하기 시작했단게요.
오메, 오메, 오메. 아, 고구려가 아니라 우리 백제네. 백제요.
인간들 야구 듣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단께. 그 대가리로 좌평초하네.
대가리? 그때는 얼마 전에 죽은 제갈공명 대가리도 나같이 생각했을 거야.
자고로 우리 백제는 말이요, 탄현하고 기벌포만 막으면 된다고 했어. 그러니까 우리 왕자들은 사비성을 방어할 테니까 너그 중신들은 그 데리고 있는 군사들을 둘로 쪼개갖고 탄현하고 기벌포를 막어. 알아들었지? 어?
왕이라고 해준 건 쥐뿔도 없음서.
툭하면 군사를 내라 말아야지. 에이.
에이 씨벌놈들, 나라가 망하든 말든 상관없다 이거요? 어?
음이, 왕이 욕을 다 해야. 씨벌이 뭐야 씨벌이.
아따 그러게 말이오. 조건이 쪼까 있단 깨라.
아니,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조건은 뭔 조건이단가?
그 나라가 우덜나라인가? 너들 부여씨 나라제.
3년 전 왕이 왕자들 41명 죄다 좌평으로 임명해본 뒤로는 우덜나라는 없어져 버렸지?
이게 막복이다 이거요? 군사를 낼 조건이 뭐여 그럼?
왕자들 좌평관직을 박탈해본다면 한번 생각해보자라.
예, 명하고 필요 없으니까 다 꺼져!
꺼지라면 꺼져야지.
꺼지세.
계백이 불러라.
그러니까 이번 여구 황산벌 전투에서 우리의 전략 전술적인 거시기는 한마디로 머시기 할 때까지 갑옷을 거시기 한다. 바로 요거요. 알겠지?
그래, 뭐 좀 건진나?
계백이가 하는 말 싸그리 다 들었습니다.
뭐라 카드노?
계백이가
나가 출정 전에 갑옷에 대해 거시기 한 거 기억들 하고 있겠지? 까먹지들 말고 병사들에게 거시기 잘 하라고 단단히들 일러.
그랬습니다.
뭐라 카는 문제 자식 저거. 뭐 작전에 대해서 뭐라 카는 말은 없더라.
그것도 들었습니다. 계백이가
금계 이번 역 황산벌 전투에서 우리의 전략 전술적인 거시기는 한마디로 머시기 할 때꺼정 갑옷을 거시기 한다.
그랬습니다.
쉬바, 도대체 뭐고? 거시기 머시기 머시기 거시기.
야, 아마 해독관, 니 한 풀어봐라.
도표를 보시겠습니다. 마 계백이가 한 말 중에는 총 4번의 거시기와 한 번의 머시기가 쓰였는데, 이번 역의 황산벌 전투에서 우리의 전략 전술적인 거시기는 에서의 거시기는 마 우리의 작전은 이란 뜻으로 쉽게 해독이 되며,
마 잘한다.
한마디로 머시기 헐때끄정 갑옷을 거시기 한다. 에서의 머시기와 거시기는 마 죽어도 모르겠습니다. 억울합니다. 지가에 아무해독 20년에 이런 고난도 하모는 보도 듣도 못했습니다.
너희들 다 들었지? 그 시기의 정체를 정확히 파악할 때까지 총공격은 절대 못한다 카이. 그러고 해독관, 니 내일까지 못 풀면 내 손에 뒤진대. 니 내일까지 못 풀면 내 손에 뒤진대.
야, 이 문디 새끼들 밥 많이 처먹었나?
아야, 자신 있으면 너희들이 와봐야. 와보라고.
그래, 신라 잡것들 어디 한판 붙어불자.
껍질을 확 벗기갖고 씨 똥꾸내 와 찡가불라. 돋봉이나 빨아라 이 새끼야.
눈깔이 먹물을 쩍 빨아삐라.
저 염병하는 것 좀 보라게.
안 되겠다. 저그 남쪽 보성 벌교애들로 준비시켜라.
졸거 없다 이 새끼야. 내놈이 각오했다 마.
뭘 구다바 이 씨발놈들아. 눈가를 뽑아갖고 눈구녕에다 당나고 대가리를 쑤셔 박아볼란 게 이 씨발놈들아.
너희들 대급방에 깃발을 팍 꽂아불어. 그러면 시뻘건 선지하고 새하얀 골서들이 음에 좋은 거 함처럼 푸바박 튀어볼 것이야 씨발놈들아.
우리는 한 끼를 먹어도 반찬이 40가지가 넘어 이 씨발놈들아.
이 씨발놈아.
똥물에 튀겨질 씨발놈들아.
씨발놈들아.
아야, 자신 있으면 너희들이 와봐야. 와보라고.
그래, 신라 잡것들 어디 한판 붙어불자.
껍질을 확 벗기갖고 씨 똥꾸내 와 찡가불라. 돋봉이나 빨아라 이 새끼야.
눈깔이 먹물을 쩍 빨아삐라.
저 염병하는 것 좀 보라게.
안 되겠다. 저그 남쪽 보성 벌교애들로 준비시켜라.
졸거 없다 이 새끼야. 내놈이 각오했다 마.
뭘 구다바 이 씨발놈들아. 눈가를 뽑아갖고 눈구녕에다 당나고 대가리를 쑤셔 박아볼란 게 이 씨발놈들아.
너희들 대급방에 깃발을 팍 꽂아불어. 그러면 시뻘건 선지하고 새하얀 골서들이 음에 좋은 거 함처럼 푸바박 튀어볼 것이야 씨발놈들아.
우리는 한 끼를 먹어도 반찬이 40가지가 넘어 이 씨발놈들아.
이 씨발놈아.
똥물에 튀겨질 씨발놈들아.
씨발놈들아.
지금
빡!
절마들 얼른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도 오메 씨발 극하고 나온다 하는 놈들 아이가. 씨발놈들.
너그 둘 다 아들이 화랑이지?
네 먹고.
네, 반굴 아인교.
이름 말고.
네, 아버지 아들 아인교.
네 와 화랑됐다 했지?
남자는 명예 아닙니까?
우리가 백제 결사들을 뚫락하면 병사들의 사기가 제일로 중요하대.
하모.
사기를 올리려면 누군가 죽어야 한대.
하모.
그것도 고위층이 죽어야 한대.
아버지가 죽을락합니까? 사나입니다.
어데 이 애비는 죽을라 해도 늙은 놈은 죽어봐야 약발이 안 맥힌다 카네.
그럼 누가 죽으면 약발이 받는데?
니는 김유신의 조카이자 사위대. 봐라 봐라. 가늘고 길게 산 인간치고 역사에 이름 남는 사람이 있더나.
아버지, 나는 길게 살고 싶다.
길게. 네 오늘 폼나게 죽으면 네 천년을 산대. 내도 죽고 싶다. 죽고 싶어 민지겠다. 하지만 내는 죽어봐야 약발이 안 맥힌다.
관창아, 우린 진골 정통에 빼다고 있는 가문이 돼. 김유신, 김흠순 같은 가야파 개빽다구들한테 밀리스 되겠나? 금일부로 붕어여신 임전 못해 마 화랑도 세서고개 그거 다 개소리다. 화랑 하면 관창, 관창 하면 화랑, 이거면 끝! 니는 역사에 영원히 기억되는 기라.
아버지, 지금 누가 씻겨가 일하는 거 알지?
뭐 시상에 누가 시킨다고 지새끼 뒤지라고 등 떠밀 애비가 어디 있겠나?
아버지, 이거 진짜 개죽음 알지?
장난하나? 니는 뜬데이, 뜬데이, 반드시 뜬데이. 화랑 관창, 역사의 길이 남으리. 관창아, 꿈은 이루어진대. 그럴라면 네 그냥 죽으면 안 된다. 정신 바싹 차리고 죽어야 한다. 봄나게, 비장하게, 장렬하게. 네 뜬다. 네 못 뜨면 네가 내 애비다. 응? 응. 응? 김흠순이 좀 뭔데 이 새끼 선수 처분해.
난 신라의 화랑 반굴이네.
뭔 굴? 혼자네. 어린 놈의 새끼 식전부터 염병을 하네.
그래갖고 권연이 어떻게 됐다고라?
까먹었네 개새끼.
계백은 버뜩 나와 내 칼을 받으라 칼.
상시두름서 칼 받으라고 지랄한다. 어?
그것을 그냥.
난 신라의 상대등급 대장군인 김유신의 조카이자 사위이며 김유신의 아우이신 김흠순 장군의 아들인 신라의 화랑 반굴이라 칼.
뭐 아들이라. 땅바닥 하얗게 처발라갖고.
당장 계백은 나오라 캐라.
아가, 울지 말고 살살 얘기를 해봐. 근데 의심 나는 점, 조카면 조카고 사위면 사위제, 조카면서 사위는 어느 나라 개족보 얘기여.
계백이 나오라 캐라.
네 주둥아리에서나 존댓말 나오라 캐라. 계백이가 네 친구가. 아.
그럼 계백이가 네 친구요?
에이!
살아서 치욕을 당하느니 명예롭게 죽어야지.
아, 그게 시방 생떼 같은 내 새끼들한테 자진해서 다 뒤져버리라고라. 씨만 뿌려놓고 밤낮 칼싸마로 싸돌아다니는 인간이 말이여. 인자와갖고 무엇이 어쭈 어쭈?
그거 마시고 죽을 기여. 내 칼에 죽을 기여.
전쟁을 하든가 말든가, 아 나라가 처망해불든가 말든가, 아 그것이 무엇인데 네가 내 새끼들을 죽여본다 살려본다 그래야.
호랭이는 죽어서 꺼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하셨다.
제발 깨끗하게 가장께.
무엇이 어쩌고저쩌. 아가리는 삐뚤어졌어도 말은 똑바로 씹으려야지. 호랭이는 가죽 땜시 뒤지고 사람은 이름 땜시 뒤지는 거야. 인간아! 호랭이는 가죽 땜시 뒤지고 사람은 이름 땜시 뒤지는 거야. 인간아!